이걸로 바뀌지 않으면은 대학이 살아남을 수가 없다. 앞으로의 교육은 이렇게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도전 골든벨까지 <laughs> 해주실 거죠?
대학이 가진 낡은 틀에서 탈피해 새로운 틀을 짜야 된다. 무크를 통해서 세계 석학들의 강의를 언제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이런 시대가 왔는데 예전 수업 방식을 고수할 필요가 없다. 강의는 온라인으로 듣고 강의실에서는 질문과 토론이 이루어지는 플립 러닝을 확대해야 된다. 이 말씀을 누가 하셨나? 서울대 성낙인 총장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벌써 막 인정 인정 쏟아지고 있습니다. 미래 시대가 원하는 인재는 정답만 맞추는 학생은 아니다. 전통 방식의 교육은 곧 사라질 것. 온라인 강의를 수업 전에 공유하고 강의실에서 교수와 학생 간의 토론식 수업이 주가 될 것이다. 이 말씀 누가 했냐? 고려대학교의 염재호 총장님. 지금 다 총장님 말씀입니다. 제 말씀이 아니에요. 토론 중심의 거꾸로 수업으로, 거꾸로 수업이 곧 플립 러닝입니다. 대학 강의실을 바꿔야 대학이 살아남을 수 있다. 정보통신의 발달로 학생들이 집에서도 이 하버드 대학 강의를 동영상으로 볼 수 있는 시대다. 이게 바로 곧 무크죠. 강의실은 교수가 지식과 정보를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공간에서 학생들에게 맞춤화된 배움을 제공하는 공간으로 바뀌어야 된다. 이 말씀 누가 하셨냐? 성태형이 아니고요. 이 말씀은 연세대 전임 총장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지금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총장님들이 하나같이 이렇게 플립 러닝 이거를 어마어마하게 지금 강조를 하고 계세요. 이걸로 바뀌지 않으면은 대학이 살아남을 수가 없다. 이 정도의 이야기죠. 반응 보세요. 플립 러닝, 이건 내가 처음 들어보는 말이다. 우리 학교는 지금 플립 러닝 지금 이미 하고 있다고. 여러분, 놀랍게도 이게 하면 좋다의 정도가 아니라 이렇게 변하지 않으면 대학은 망한다. 거의 이 정도 수준이거든요. 그리고 이미 대학가에서는 상당히 많이 도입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TVN에서 이것이 진짜 공부다라는 그 방송을 한 적이 있어요. 그 방송 주제가 플립 러닝이었어요. 그때 제가 실제로 서울대 이제 공대에서 그 강의실에 찾아가서 이 플립 러닝을 하고 있는 그 수업을 제가 진짜 가서 들었습니다. 졸업생인데 학생들 사이에서 들었다고요. 다들 제가 대학교 신입생인 줄 알고 딱 봐도 애띠고 어려 보이고 착해 보이잖아요. 순수해 보이고. 가 아니라, 네, 그쵸. 헐 화석이 다 나왔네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다. 교수님인 줄 착각했다고. 제가 그 정도는 아니지 않습니까? 실제로 이렇게 수업 현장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시 교육청에서 그런 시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서울시내 학교에 이 플립 러닝을 도입을 하려고 굉장히 대대적인 사업이었는데요. 거기 이제 자문위원으로 참여를 했었죠. 좀 아쉬움이 있는 부분인데 교육감님이 바뀌면서 좀 중단이 됐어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잘 모르시나 본데 플립 러닝이 이게 뭐냐면 플립, 뒤집어졌다는 거예요. 거꾸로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원래는 수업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학교에서 수업 듣고 그리고 집에 가서 숙제하고, 아직도 대부분 그러고 있죠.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학교 교실 안에서 어떻게 수업이 이루어지나요? 앞에서 말하는 건 선생님, 듣는 건 학생, 이렇게 딱 구별되어 있습니다. 학생이 떠들고 있으면은 그건 이제 벌받을 일이죠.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뒤집어져 있다는 겁니다. 수업을 원래 학교에서 듣는 건데 수업을 집에서 들어요. 동영상으로 미리 듣고 오는 겁니다. 그리고 숙제 같은 어떤 활동이나 이걸 다시 이제 내용을 적용해보고 심지어 토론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플립 러닝이 제대로 이제 도입이 되면은 심지어 숙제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학교에서 숙제를 안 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뒤집어졌다는 게 뭐냐면 이야기를 선생님보다 학생들이 훨씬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 플립 러닝을 하게 되면은 일단 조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굉장히 재밌게 참여합니다. 왜냐면 사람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가만히 앉아서 저쪽에 한 사람이 설명해주는 거 그냥 듣기만 하고 있어. 여러분 졸음이 오겠습니까? 안 오겠습니까? 근데 여기서는 굉장히 활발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토론을 하고요. 학생들끼리 이제 소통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카이스트에서는 이걸 진짜 대대적인 어떤 하나의 개혁으로 적용을 했는데 이게 카이스트 Education 3.0이라고 전체 강의의 30%인 800개의 강좌를 이런 식으로 바꾸려고 하는데, 예를 들면은 이 책에 이제 사례로 한 수업이 나와요. 생명화학공학 해석이라는 수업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느냐, 강의실 모든 벽이 다 칠판이에요. 그 교실에서 조교가 5명이 있는데 조교 1명당 7명 정도의 학생들이 붙어가지고 하나의 이제 팀이 돼요. 그리고 뭘 하냐, 일방적으로 수업을 듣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편미분 방정식의 응용법에 대해서 토론을 합니다. 조별로 엄청나게 토론해요. 그 질문하고, 만약에 내가 학생인데 내가 안다 그러면 내가 가르쳐 줄 수도 있습니다. 그 조교만 설명을 해주는 게 아니에요. 칠판 앞에 나가서 자기만의 이제 풀이법을 이야기해 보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환경에서 지금 졸 수가 있겠습니까? 조는 게 아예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 강의 평가에서 어떤 평가가 나왔냐, 이런 어떤 수업 방식이 긍정적이라고 답한 학생이 전체 학생의 70%가 넘습니다. 반응들이 어떠냐, 친구들과 끊임없이 소통을 하기 때문에 인간관계에서도 배우는 점이 많다. 서로 막 친해지고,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조교, 교수, 학생 이렇게 밀착도가 굉장히 높아졌고, 그리고 수업 방식, 기존 방식은 학기 말이 되면은 점차 포기하는 학생들이 많아졌는데 포기하는 학생들이 거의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수업에 참여하기 전에 일종의 예습 차원으로 온라인 강의, 인강 같은 거죠. 그걸로 수업을 어느 정도 듣고 오는 건데, 인강은 편한 시간에 그리고 배속으로 반복해서 들을 수 있으니까 시간을 효율적으로 또 활용할 수 있었다는 어떤 이런 장점들인 거예요. 그래서 가장 큰 변화는 아마 이걸 텐데요. 선생님이 일방적으로 앞에 나가서 혼자 떠드는 이런 방식이 사라져요. 그래서 카이스트에서 이런 플립 러닝을 수업했던 이태혁 교수님 인터뷰가 이 책에도 이제 나오는데요. 플립 러닝의 가장 핵심 지침이 뭐였냐? 여러분 이게 진짜 놀랄만한 이야기인데 강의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플립 러닝 자체가 주인공이 선생님이 아니라 학생들이 되는 거고, 학생들이 계속해서 이제 토론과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강의를 하실 일 자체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이게 엄청난 그 수업 방식의 어떤 혁신입니다. 엄청나게 획기적인 방법이죠. 수학을 말하면서 수학 공부를 한다니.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앞으로의 교육은 이렇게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이런 플립 러닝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 계신가요? 그리고 그걸 경험했을 때 여러분들의 어떤 생각이나 의견, 경험담을 한번 나눠봐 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